어디선가 들려오는 쩝쩝 소리, 알고 보니 강아지가 발바닥을 사탕처럼 빨고 있죠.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? 한 동물병원 원장은 대표적인 이유로 가려움을 꼽습니다. 알러지나 아토피 때문에 발을 핥게 되고 이 과정에서 피부염이나 습진이 생기며 더 심한 가려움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된다는 겁니다. 또 다른 이유는 이물질이나 상처입니다. 잔디 씨앗 같은 작은 조각이 발에 박히면 공기 전부터 자극 때문에 지속적으로 핥게 되죠. 심리적인 요인도 있습니다. 불안하거나 심심할 때 발을 핥으며 안정감을 찾는 겁니다. 하지만 그냥 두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전신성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원인을 먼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알러지라면 원인 차단, 감염이라면 염증 치료가 필요하고 심리적 문제라면 약물 치료와 보호자의 관심이 도움이 됩니다. 그렇다면 발 전용 풋밤이나 티슈 같은 제품은 효과가 있을까요? 건조함이 원인일 때는 보습에 도움이 되지만 그 외에는 큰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. 겉으로 병변이 없어도 강아지가 자꾸 발을 핥는다면 그건 가려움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냥 두지 말고 꼭 원인을 찾아 치료해 주세요. 강아지가 쩝쩝대며 발을 빠는 발사탕, 귀엽지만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